최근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태 이후에 소비자 이동이 빨라지며 새로운 승자가 등장했습니다. 바로 1시간 내 배송하는 퀵커머스 서비스입니다. 대형마트와 편의점에서 주문하면 가까운 매장에서 오토바이로 즉시 배송하는 초근거리 배송 방식입니다. 이마트 퀵커머스 매출은 한 달 만에 약 45% 증가했고 취급 품목도 10,000개 이상으로 대폭 확대된 상황입니다. 편의점도 성장세가 뚜렷합니다. CU와 GS25 모두 전년 대비 두 자릿수 이상 매출 증가를 기록하며 이용자가 급증했습니다. 세븐일레븐 역시 앱 개편과 재고 확인 기능을 강화한 뒤 월간 이용자가 2배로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전문가들은 빠른 배송보다 신뢰와 안전이 더 중요해진 시장 흐름이 영향을 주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. 이번 변화는 이커머스 경쟁이 속도 중심에서 신뢰 중심으로 옮겨가는 신호라는 평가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플랫폼 선택 기준이 배송 속도보다 브랜드 신뢰가 더 중요해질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뉴스가 좋았다고 생각되시면 화면 두 번 터치, 좋아요, 그리고 구독이 큰 힘이 됩니다.